네, 안녕하세요. 네, 사회통합 프로그램, 네, 제7차, 네, 7차 안내입니다. 네, 8차도, 네, 올라와 있습니다. 자, 8차도 소개는 돼 있는데요. 이 법무부에서, 네, 여기 보면 이제 7차, 8차가 이렇게, 안내가 돼 있는데요. 이 접수를 받는 이민재단에서는 이 8차에 대해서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두 가지를 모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요. 자, 우선 하반기 사회통합 프로그램 기본 소양평가 운영방식 개선안 알림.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미 이제 10월 13일 날 공지에 이제 관련된 건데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2021년 11월 1일 단계적 일상회복 전환에 따라 사회적 거리두기 적용 방안이 완화되고 백신 패스가 논의되는 등 일상회복을 위한 다방면의 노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여기 틀렸네. 진해가 아니고 진행인데 이분들도 이게 막 급하게 발표하느라고 빼먹었네요. 자, 이에 따라 이 21년 기본소양평가 응시 접수 후 연기되었던 제7차 종합평가 및 제8차 사전평가를 다음과 같이 시행할 예정임을 알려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자, 평가일이 12월 11일, 이제 토요일이 되겠네요. 네. 자, 결과 발표일은 12월 17일 금요일이 되겠고요. 이제 사전평가의 경우 일주일 뒤네요. 그렇죠? 18일 토요일이 되겠고요. 이건 이제 2021년의 마지막 날 이제 발표를 하네요. 자, 그리고요. 여기 또 보면은 2022년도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요것도 곧, 아마 곧 아마 다음 주 곧 발표될 것 같은데요. 제가 더 빨리 발표를 해드려야 되겠네요. 제가 약간 늦게 지금 이제 발표를 안내를 드리는 거는 접속이 안 되는 거예요. 접속이. 근데 우리 홈페이지 들어가 봤더니, 죄송하다고 그런 안내가 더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약간 이제 안내가 늦었는데요. 어쨌든, 자, 응시 대상 어떤 분이 이제, 자, 이번 이제 7차, 네, 종합평가 8차, 이거를 이제 평가 시험을 보실 수 있느냐 하면은요, 예, 접수 후 평가 대기 중인 외국인으로서 코로나19 백신 접종 완료자 및 PCR 검사 음성 확인자. 자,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밑에 또 불가피한 경우는 일부 예외. 자, 어떤 경우 불가피한 경우 예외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18세 이하 완치자, 접종 후 중대 이상 반응 등 접종 곤란 사유가 있는 사람은 평가 응시 가능. 근데 이것도 무조건 가능한 게 아니고요. 제가 확인해 보니까 그 증명서가 또 있어야 돼요. 사유 그 증명서. 그래서 이제 장소 및 접수 등 문의는 평가 홈페이지 www.kiiptest.org라 그랬는데요. 제가 이것도 가서 확인을 했죠. 자, 그럼 여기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가서요. 네네네. 잠깐만요. 자, 여기가 바로 그 아까 그 www.kiiptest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한국이민재단입니다. 법무부에서는 2021년 11월 1일 단계적 일상회복 전환에 따라 사회적 거리두기 적용 방안이 완화됨에 따라 기존 접수 후 연기되었던 제7차 종합평가를 다음과 같이 시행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런데 왜 여기 종합평가는 있는데 사전평가는 없냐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laughs> 곧 뭐 하루 이틀 후에 발표하겠네요. 계속 지켜봐야 되겠네요. 네네. 자, 그래서 요거 하나만 확실하게 나왔는데요. 다시 한번 이미 이제 접수하신 분들에 대해서예요. 그렇죠? 여기 한번 6, 저기 파란색으로 써놓은 걸 보면은요. 6차 좀 더 크게 해볼까요? 예, 좀 더 안 보이시는 분을 위해서. 네네. 6차 종합평가 서울지역 취소로 연기된 대상자는 7차 종합평가로 합쳐서 함께 진행됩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응시 대상자 제7차 종합평가 접수기간, 네네, 8월 17일부터 8월 23일까지 접수를 완료하여 현재 대기 중인 외국인 중 이런 분들이고요.
자, 코로나19 백신 접종 완료자로, 네, 완료돼 있어야 돼요. 예방접종 증명서, 또 PCR 검사 음성 확인 문자가 있어야 돼요. 또는 종이 증명서. 자, 이게 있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어디서 발급하냐? 그러면 질병관리청 또는 보건소. 질병관리청은 이제 네이버나 다음에 가셔서 질병관리청을, 네, 치시면 나오고요. 거기 치시면 나오고, 보건소는 자기 지역 그 보건소가 있을 테고요. 아무래도 여기 뭐 홈페이지 들어가서 찾고 하는 게 번거로우시면은 근처 보건소로 가세요. 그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 오히려. 그렇죠? 근데 이제 또 왔다 갔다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또 도움을 좀 받으셔야 되겠네요, 주변에. 자, 여기서 아까 이 파란색 글씨는 아까 설명드렸던 거고요. 그 이상 반응, 불가피한 분들을 설명이 있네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분들도 <clears throat> 뭐랄까, <clears throat> 증명서가 아니, 예방 접종이 <clears throat> 곤란한 경우는요, 이 증명서가 또 이것도 있어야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여기 한번 보면은 여기 또 중요한 게 있네요. 여기 중요한 걸 한번 보면은요, 여기 중요한 게 어디 있냐면은요, 백신 2차 접종 후 2주가 지나지 않은 대상자는 PCR 검사 결과 음성일 경우에만 평가 응시 가능. 네네. 2주가 지나야 됩니다. 여기 파란색으로 써 있죠. <clears throat> 2주 이상 경과해야 돼요. 네네. 근데 만약 지나지 않았다 그럴 때는 음성일 경우에만, 네, 문제가 없다는 경우에만 가능하다는 거고요. PCR 검사 희망자의 경우는 여기 있어요. 평가일로부터 48시간 이내. 하루가 24시간이잖아요. 24시간 하루. 이틀이면 48시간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48시간 이틀 이내 <clears throat> 네, 결과 음성일 경우에만 가능하다. 네, 이런 말이네요. 검사 장소 <clears throat> 보건소 무료예요. 근데 병원에서는 유료입니다. 돈을 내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보면은요, 요것도 자세히 보세요. 여기 48시간이기 때문에요. 너무 일찍 받으면 48시간이 지나가 버리니까는요. 여기 보면은요, 12월 8일 오후부터 12월 9일 목요일까지, 네, 이렇게 해서 48시간 이내가 되도록, 네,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이 설명이 또 <clears throat> 여기 응시 대상 또 장소에 대한 걸 한번 또 봐야 되겠네요. 자, 보겠습니다. 네. 자, 네, 다음은, 네, 요것도 한번 봐야 되는데요. 환불에 대한 것도 있고요. 평가 장소, 네, 장소. 평가 지역의 경우 관할, 이거 좀 더 크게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예. 자, 좀 커졌는데 잘 보이시나요? 자, 장소 변경이 있을 수 있다고 되어 있네요. 단, 확정된 평가 장소는 기존 응시자에게 문자로 별도 안내할 예정. 확정된 장소는 기존 응시자, 이미 등록하신 분 안내할 예정이며, 평가 3일 전인 12월 8일 수요일 오후 4시 이후 응시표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 부지런하셔야 되겠네요. 이거 잊어버리지 않으시게 여기다 좀 메모 좀 해두세요. 예, 12월 8일 오후 4시에 응시표에 장소가 다시 한번 나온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환불. 환불은요, 이거 잘 보세요. 환불이 없다고 돼 있는데요. 그러나, 시험 응시, 시험 2일 전, 9일까지, 그러니까 9일. 9일까지는 40%만 환불이 가능합니다. 네. 시험 하루 전에는, 하루 전부터 평가 당일에는 환불이 없습니다. 네. 또 그 다음에 어떤 경우 환불이 되냐면요. 검사 결과 양성 판정자 또는 자가격리 대상자로 응시가 불가능한 경우는 응시료 전액 환불. 네, 양성이면 뭐예요? 코로나에 걸리셨습니다. 네, 그럴 때는 전액. 그 환불 방법은, 자, 여기 이메일 접수, 네네, 여기 kisf77@hanmail.net이고요. 네네.
여기다 7차 종합평가 환불 신청이라고, 네, 이렇게 하시고요. 자, 여기 서류가 있네. 외국인 등록증 사진, 통장 사진, 외국인 등록증의 사진이고요. 통장 사진 있어야 되고요. 아이디, 핸드폰 번호, 또 양성 판정, 자가격리 대상자의 경우 관련 증빙 서류. 참 복잡하네요. 꼼꼼하게 잘 보셔야 되겠네요. 자, 이 다음에는요, 나 막 복잡해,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만 보시고요. 자, 여기까지는 설명이 다 끝났습니다. 네네네. 다음은요, 자, 예방 접종 증명, 이거 어떻게 하시는 분들은, 예, 제가 그래서 요거를 좀 찾아왔는데요. 스마트폰 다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네이버에 가셔서 여기 이렇게 해보세요. 쿠브 앱을 이렇게 치시면 여기 나옵니다. 제가 해봤는데요. 되더라고요. 쿠브 앱을 치시고 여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를 누르셔서 이렇게 다운 받으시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설명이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본인 인증을 완료하시면 전자예방접종 증명서가 발급이 됩니다. 네. 그럼 이제 두 가지가 종이 증명서가 있고, 그 다음에 예방접종 스티커가 있고, 네. 이것도 어떤 분들은, 아, 이거 너무 힘들어, 복잡해, 예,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글쎄요, 한국 사람들도, 예, 젊은 사람 아니면 헷갈리죠. 이런 거는 정말 헷갈리죠. 다음 하나 더 볼까요? 네네네. 자, 다음 하나 더 보겠습니다. 여기 주소가 있죠. 여기 예방접종 도우미, 네, 요거 검색하실 때 이렇게 다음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 PCR 음성 확인서를 한 번 발급받으면 계속 사용이 가능한가요? 네. 자, 두 가지 방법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문자, 네, 문자. 48시간, 아까 48시간이라고 그랬죠. 그 48시간이 경과하다, 지나다. 지나고 12시까지 인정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렇죠? 여기 인정. 그 다음에 종이 음성 확인 증명서, 종이로 된 그 증명서라는, 음성이라 해서 이 목소리가 아니고요. 여기서 말하는 음성은 음성, 양성, 그렇죠? 문제가 없다라는, 네, 증명서, 결과 등록 시점, 그때부터 48시간이 되는 날에 자정까지, 12시까지, 자정이 12시예요. 그렇죠? 거기까지 인정 이렇게 돼 있네요. 네네. 그래서 전자증명서 발급, 온라인 발급은 단계적으로 확대 예정. 시간이 있으신 분들 한 번 더 보세요. 제가 준비한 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그 예외 적용받는 경우 한번 볼까요? 예외되는 경우, 그 예외 적용 대상과 증명서 발급은 아래와 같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완치 후 격리 해제자, 완치자, 대상은요, 해제일로부터 6개월 이내인 경우, 방법은 신분증 지참 후 보건소 가서 격리 해제 확인서를 받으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한번 접종을 하셨어요. 근데 중대한 이상 반응이 생겼어요. 그래서 2차 접종 연기 금지 대상자예요. 그러면 중대 이상 반응 신고를 하고 보건소로부터 접종 연기 또는 금기 통보 문자를 받은 경우, 이거 문자 중요하네요. 문자 지우지 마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신분증 지참, 보건소 방문. 그래서 예외 확인서를 받으셔야 돼요. 여기 다 보건소, 보건소, 보건소네요. 여긴 다른 데 장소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면역 결핍, 면역 억제제, 항암제 투여로 인한 접종 연기가 필요한 자. 그러니까 이런 항암제나 이런 약을 투여를 받았기 때문에 접종 연기가 꼭 해야 돼. 이건 지금 할 수가 없어. 그럼 의사 진단서가 있어야 돼, 이런 분은요. 네? 그래서 의사 진단서 및 신분증 지참, 보건소 방문, 접종 증명, 음성 확인, 예외 확인서를 보건소에서 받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공통점은 뭐냐면 다 보건소예요. 보건소, 보건소. 네네네. 아, 참. 네, 끝까지 들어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지금 다음 시간에는요, 사전평가 그 내용이 지금 빠졌어요. 그리고 내년 2022년 그 일정, 자, 그거 제가 이제 아침 저녁으로 계속 그 법무부나 어디 연락해 전화해서 계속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네네. 자, 그럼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인사를 하는데요. 네. 고맙습니다. 네.